오늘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에 대한 지지선언이 계속 잇따르고 있습니다. 저는 서울 양천갑 더불어민주당 서울 양천갑 국회의원 황희입니다. 오늘은 그 건설기계 개인 대여 사업자, 저희 나라에 총 3만 명 계십니다. 3만 명 계신데 오늘은 17개 광역시도연합회 회장단 명의로 이 건설기계 개인 대여 사업자 3만 명의 뜻을 모아서 16개 광역 회장님들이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문재인 후보에 대한 지지선언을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그 건설기계 개인 대여 사업자 하면 우리가 보통 건설 건축을 할 때 가장 기초 단위가 되는 포크레인, 불도저 이런 건설 장비를 대여하고 실제 그것을 작동해서 건설 현장에 참여하는 어찌 보면은 영세 사업자에 속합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 들어서 여러 가지 건설 경기도 올 연말 가면 좀 악화된다고 하고 분위기가 좋지 않다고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가적으로는 도시 수출을 한다. 그 다음에 문재인 후보도 발표한 바와 같이 연간 10조 원 들여서 도시재생 사업을 하겠다. 여러 가지 기존의 물리적 건설 이런 의미에서 이제 도시 재생의 시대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 우리 영세 사업자들이 보다 나은 근무 여건과 그 다음에 노동 환경 이런 것들을 얻는 데 있어서 저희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후보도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같이 협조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건설기계 개인 대여 사업자 3만 명의 뜻을 모아 17개 광역시도연합회 회장님들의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문재인 후보에 대한 지지선언이 있겠습니다. 회장님 나오셔서.
네, 반갑습니다. 전국건설기계연합회 회장 이주성입니다. 전국건설기계연합회 3만여 명의 회원과 가족은 나라를 나라답게 든든한 대통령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와 함께 하겠습니다. 이명박 정부 5년에 이어 박근혜 정부의 최순실 국정농단과 대통령 탄핵의 초유의 사태를 겪으면서 경제 파탄, 민생 파탄, 정치 파탄 등 전국 5,200만 국민들의 상처와 빈익빈 부익부 현상 가속화로 영세 자영업자, 노동자, 서민 농민들의 생활고가 가속되고 있습니다. 특권과 반칙, 불평등으로 국민의 삶은 무너지고 영세 자영업자 중소기업 기반이 무너지며 역사가 퇴행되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대한민국 공정한 사회 건설은 정권 교체를 통한 시대적인 요구입니다.
제19대 대통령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19대 대통령 선거 중하여 우리는 전국 3만여 명의 건설기계 개인 대여사업자를 대표하여 준비된 대통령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대통령 후보를 엄숙히 선언합니다. 문재인 후보만이 전국의 촛불 민심이 요구했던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 건설, 그동안 적폐를 청산하고 나라를 나라답게 일한 만큼 대가가 지불되는 세상 건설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은 바로 문재인 후보라 확신하며 전국 건설기계 연합회 회원 3만여 명은 회원을 대표하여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우리 전국 건설기계연합회 회원 3만여 명은 건설기계 개인 대업 사업자로 허벌판에서 산에서 강과 바다에서 도로, 항만, 주택, 택지개발 등을 각종 악조건에서 국가기관산업 발전과 사회간접망 확충에 맡은 바 업무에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하지만 영세 사업자라는 단 한 가지 이유로 소위 망각한 자본과 권력에 휘둘려 건설기계 임대료 저단가, 일일 8시간 초과 작업시간 등의 많은 부당대우를 받아왔습니다. 일한 만큼 지불되지 않고 몰직한 일부 건설사들의 행복에 숨죽이며 살아왔습니다. 전국 건설기계 3만 회원과 가족들은 문재인 후보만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수 있으며 무너진 국정을 바로잡고 올바른 국가 시스템을 확립하여 5200만 대한민국 국민을 행복한 세상으로 이끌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아무리 무성한 가지와 잎이 있는 나무면 뭐하겠습니까? 같은 숲에서 같은 꿈을 꾸며 같은 곳을 바라보며 국민을 향한 진실한 마음이 최종 목적지라면 그 이상이 수시로 변할 수는 없습니다. 뿌리 없는 나무는 어지러운 세상을 헤쳐나갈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 건설기계 개인 대여사업자들은 영세 개인사업자들의 권익보호, 일한 만큼 대가가 지불되고 공정한 정의로운 세상 건설에 동참하기 위해 나라를 나라답게 든든한 대통령 문재인 후보를 지지합니다. 문재인 후보만이 영세 개인사업자들을 위해 전국 건설기계인들의 권익보호, 굴삭기 수급조절 포함 전국 건설기계연합회 사단법인화, 악덕 건설사 퇴출, 일한 만큼 정당한 대가가 지불되는 건설기계 대여시장 풍토 정착을 만들어줄 것을 확신합니다. 우리 전국건설기계연합회는 오늘 지지선을 시작으로 전국 3만여 명의 회원과 가족, 주위 친인척들과 함께 적극적인 선거운동으로 문재인 후보 대선 승리를 위해 앞장설 것을 다시 한번 천명합니다. 2017년 4월 27일 전국건설기계연합회 3만여 명의 회원을 대표하여 17개 광역시도연합회 회장단 일동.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전국 건설기계 개인 대여사업자 연합회 회장단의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 지지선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